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며칠을 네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우리가 좋아하는 단어 중에 기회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기회라는 단어의 기원이 바다에서 비롯됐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우리는 흔히 배에 대해서 생각하기를, 자, 배가 물 위에 떴습니다. 그러면 됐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짐을 실을 만큼 커다란 배가 물 위에 잘 떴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물건을 싣고 사람도 싣고 항해를 잘 했어요. 그런데 그 배가 결국 육지로 들어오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러시아처럼 추운 나라의 문제가 뭐냐면 무역선이 육지로 들어와야 배가 자기 기능을 할 텐데 이 나라가 너무 추우니까 육지로 가까워질수록 물의 수심이 얕아지면서 두꺼운 얼음이 얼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배가 육지로 들어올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늘 러시아 같은 나라의 소원이 뭐냐면 부동항, 다시 말해 일 년 내내 얼지 않아서 자기 기능을 할 수 있는 항구를 갖는 게 이런 나라들의 소원입니다. 이렇게 배를 만들었으면 배가 들어올 수 있도록 수심이 깊은 곳에 항구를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고대 사회의 문제가 뭐냐면 배는 잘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수심이 깊은 곳에 항구를 만들 능력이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했던 게 밀물과 썰물인데요. 이 썰물이 되면 지상에서 물이 빠져나가니까 그때 만약에 배가 들어오면 배가 모래바닥에 박히면서 좌초되는 겁니다. 그래서 썰물 때는 멀리 있는 바다에서 잠잠히 배가 기다려요. 그러다가 밀물때가 되면서 육지 가까운 곳에 물이 차오르면 바로 그때 배가 얼른 들어와서 사람도 내리고 물건도 내리는 일을 그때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배가 밀물의 때를 하염없이 기다리다가 때가 왔을 때 지체 없이 들어오는 그 순간에서 기회라는 단어가 그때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영국의 대문호죠. 세익스피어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생은 밀물과 썰물이 교차하는데 밀물의 때를 붙잡는 자는 복될 것이다. 그러나 그 때를 놓친 사람은 항해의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회라는 것은요, 누구나의 인생에 공평하게 찾아옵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기회라는 것은 늘 공평해요. 그런데 기회의 특징이 뭐냐? 기회는 나를 잡는 게 아니라 내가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죽은 시인의 사회라는 영화를 보면 선생님이 제자들에게 정말 유명한 가르침을 주는데 여러분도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게 라틴어인 카르페 디엠이라는 말이거든요. 그런데 이 말의 뜻이 뭐냐면 기회를 반드시 잡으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내가 기회를 붙들지 않으면 어떤 기회도 내 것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업을 하든지 연애를 하든지 간에 기회는 늘 있거든요. 누구에게나. 그런데 거절당하는 것을 감수하고 다가가서 말을 걸든지 고백을 하든지 이렇게 내가 있는 기회를 붙들지 않으면 어떤 기회도 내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오늘 하나님께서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말씀을 주시는데 이 말씀의 주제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그게 기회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요한계시록에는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중에서 칭찬을 들은 교회는 딱 두 교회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하나가 죽도록 충성한 서머나 교회였고 그 두 번째 교회가 오늘 말씀의 빌라델비아 교회인데요. 그러면 여러분, 이들이 왜 칭찬받았습니까? 이유가 뭐냐면 이들이 기회가 왔을 때 그걸 정확히 잡는 교회였어요. 그러면 뭘 보고 이걸 알 수 있습니까? 오늘 말씀 칠 절을 보시면 또다시 예수님이 등장하시는데 제가 전에 말씀드렸듯이 사랑이 식거나 우상숭배하는 교회에 예수님이 나타나실 때는 책망하는 분, 심판하시는 분으로 나타나거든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타나는 예수님이 어떤 모습입니까? 다윗의 열쇠를 가진 분으로 나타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상식적으로 열쇠가 의미하는 게 뭐겠습니까? 닫힌 문을 여는 게 열쇠잖아요. 그래서 팔 절이 말하는 게 뭐냐면요, 열쇠를 가진 예수님이 나타나시더니 빌라델비아 교회 앞에 열린 문을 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열린 문은 기회를 상징하거든요. 그런데 열린 문의 상태를 뭐라고 묘사합니까? 열린 문을 이들에게 주신 게 아니라 이들 앞에 그냥 뒀다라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열린 문이 뒀다라고 할 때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누구나의 인생에서 기회는 늘 존재합니다. 열린 문이 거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두시는 겁니다. 그런데 기회라는 것은 늘 수동적인 존재예요. 그냥 나무나 돌처럼 하나님이 두신 그 자리에 기회는 존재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있는 기회가 내 것이 된다고 할 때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움직여서 그걸 잡아야 되는 존재가 누굽니까? 바로 그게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뭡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 말 뜻이 뭐냐면 구원은 언제나 이중적인 노력을 강조하는데요. 구원에 필요한 모든 사역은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이루십니다. 구원에 있어서 제일 적극적인 분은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이때 사람은 가만히 있어도 되냐라고 하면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 때는 우리의 적극적인 움직임도 요구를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미 천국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누구든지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걸 잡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택자에게는 구원의 마음을 주시는데 구원에 대한 갈급함과 절박함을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이게 빌라델비아 성도들이 칭찬을 받은 이유입니다. 하나님이 이들 앞에 구원의 열린 문, 즉 기회를 두셨는데 이들은 그 기회를 기가 막히게 붙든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에서 정확히 규명해야 되는 건 이거죠. 여기서 열린 문의 정확한 의미가 뭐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디로 통하는 문을 여셨냐 이겁니다. 그런데 이것과 관련해서 많은 학자들이 말하는 공통적인 견해가 있어요. 그게 뭐냐? 빌라델비아 성도들이 열린 문을 적극적으로 붙들었는데 하나님께 칭찬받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기회가 뭐겠습니까? 바로 그게 전도의 기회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학자가 빌라델비아 교회를 뭐라고 표현했는지 아십니까? 이들은 늘 전도의 기회를 찾아 두리번거리는 사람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전도의 기회라는 것은 아무 때나 열리는 건 아닙니다. 열릴 때도 있고 닫혀 있을 때도 있는데 빌라델비아 사람들이 하나님께 칭찬받은 이유가 뭐냐면 이들이 살면서 계속 전도의 기회를 주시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전도의 기회가 열리는 순간 그걸 놓치지 않고 반드시 포착했다라는 겁니다. 그거를 정말 잘했던 게 빌라델비아 성도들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해지는 건 이거죠. 도대체 전도의 기회라는 게 언제 열리는 겁니까?
그것에 대한 아주 중요한 힌트가 팔 절에 있는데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켰다 이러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능력이 작은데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다는 말에 이 정확한 뜻이 뭐냐라는 거죠. 그건 이 빌라델비아의 지리적 특징을 알아야 되는데요. 이 지역의 특징이 뭐냐면 근처에 화산이 하나 있었는데 문제는 이 화산이 살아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화산이 너무 자주 터지는 바람에 몇 번이나 빌라델비아가 잿더미가 됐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일어나는 일이 뭐겠습니까? 일본 사람들이 지진이 날 때마다 대피하는 것처럼 빌라델비아 사람들이 화산이 터질 때마다 대피하는 거예요. 그리고 돌아오면 내 집과 논밭이 화산재 때문에 다 사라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역사가는 기록하길 이 사람들이 화산이 터질 때마다 도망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게 여기 지역 사람들에게는 일상이었다라는 거죠. 그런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생각을 해보면 얼마나 고난입니까? 살면서 늘 화산이 언제 터질지 그 긴장 상태로 기다리고 있어야 되고, 운 좋게 도망을 잘 가서 살아남는다고 해도 돌아오면 모든 게 잿더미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 살맛이 나겠습니까? 그러니 빌라델비아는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이 떠나는 도시가 됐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그 교회의 성도 역시 줄어들었다라는 거죠. 바로 그게 이 교회가 가진 작은 능력의 의미예요. 그런데 여러분, 역사가 기록하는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 자, 내 삶에 화산이 터졌습니다. 그러면 대부분 사람들은 화산이 터지는 이 순간을 무슨 기회로 여기는지 아십니까? 내 삶을 비관할 기회, 누군가를 원망할 기회, 내 현실에서 도망갈 기회, 뭐 이런 기회로만 여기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빌라델비아 사람들은 화산이 터지는 고난의 순간을 전도할 기회로 봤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화산이 터질 때마다 평범한 사람들은 도망가기 바빴고 자기 살기에 바빴거든요. 그런데 이 교회 사람들은 일이 터질 때마다 사람들을 구하고 대피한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대접하면서 고난의 때를 사람을 섬기는 때, 사랑을 적용하는 때로 삼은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사람들을 섬기는 빌라델비아 교회가 대형 교회였냐라고 하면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교회가 작은 교회였습니다. 사람도 별로 없었고 그러니 헌금도 모이지 않는 정말 물리적으로는 작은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팔 절이 말하는 것처럼 이들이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 구절을 보면 이 지역에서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교회 사람들이 고난이 올 때마다 사랑으로 섬기니까 이 사람들도 그 사랑에 무너지면서 오히려 자칭 유대인들이 이들 앞에 절을 하는 거예요.
나 같으면 도저히 할 수가 없는 섬김에 이제 적용을 하니까 이들이 다 그 앞에 굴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작은 교회 덕분에 이 지역에는요, 구원받은 자가 많았고 교회를 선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중요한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 구원의 문이라는 것은 평안할 때는 웬만하면 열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언제 열리느냐? 내 인생에서 화산이 폭발할 때. 다시 말해 어려운 일이 생기면 생길수록 크고 넓게 열리는 게 구원의 문인데, 이 빌라델비아 사람들은 전도의 기회만 노리는 사람들이라 고난이 오는 순간 전도의 문이 열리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어김없이 그 기회를 잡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사도행전 십육 장에 어떤 기록이 있습니까? 바울이 이 빌립보라는 곳을 가게 되는데 갑자기 웬 귀신 들린 여자 하나가 따라오더니 바울과 실라를 계속 괴롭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참고 참다가 그 여자의 몸에서 귀신을 쫓아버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생긴 문제가 뭡니까? 이 여자는 보통 여자가 아니라 귀신의 힘을 빌려서 점을 치는 여잔데 이 여자가 점친 돈으로 사는 주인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귀신이 나갔으니 더 이상 여종이 조, 점을 칠 수가 없게 됐거든요. 그래서 주인들의 수입이 끊어진 겁니다. 그러자 여기에 열받은 주인들이 바울과 실라를 고소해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실라가 이제 감옥에 갇히면서 작은 능력의 사람이 된 거죠. 그런데 여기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갑자기 지진이 나서 옥터가 흔들리더니 감옥의, 감옥의 문들이 열려버린 거예요. 그런데 감옥문이 열리는 게 죄수들에게는 구원의 사건일 수 있지만 그 감옥을 지키는 간수에게는 이게 화산이 터지는 재앙이고 고난이거든요. 왜입니까? 당시 관행에 가, 감옥에 있던 죄수 하나가 도망가면 간수가 자기 목숨으로 갚아야 됐습니다. 그러니 지진이 나자마자 간수가 두려운 마음에 감옥으로 달려왔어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옥문이 전부 열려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볼 것도 없이 죄수들이 전부 도망갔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어차피 죽을 거 자살 시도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게 뭡니까? 바울과 실라는 늘 전도의 기회를 보는 사람, 사람들인데 옥문이 열리자마자 여기서 보이는 게 뭡니까? 내가 도망갈 기회가 보이는 게 아니라 간수를 전도할 기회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도망가지 않고 있다가 간수가 자살을 하려고 칼을 뺄 때 바울이 그, 그 칼을 잡았어요. 그리고 한 말이 뭡니까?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전도를 한 겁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작은 능력을 가진 죄수가 화산이 터지고 옥문이 열린, 열렸는데도 주님을 배신하지 않고 그 한 사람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섬기니까 간수의 마음문이 열리면서 정말 그 간수와 가족들이 전부 구원을 받았습니다.
즉, 나에게 오는 고난의 때를 원망의 때, 배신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전도하는 때로 여기면 그때 구원의 문이 열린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제 사역을 하다 보면 가끔씩, 많이는 아니고요, 가끔씩 이메일로 상담 요청을 받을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요즘 제일 많이 받는 상담이 주식 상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식 상담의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보통 저에게 주식으로 상담 요청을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큰 금액을 잃으신 분들이에요. 그렇죠. 여러분, 주식해서 돈 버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안 하십니다. 돈을 잃는데 엄청 크게 잃어야 그때 저한테 이제 연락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보통 이 돈이 어떤 돈이냐면 한 번에 큰 돈을 벌겠다고 내 퇴직금을 쏟아붓고, 그것도 부족해서 여기저기 친척들에게 돈 빌리고, 그러다가 더 욕심이 많은 분들은 어차피 한 방 터지면 갚을 돈이라고 하면서 대부업체의 돈까지 빌린 거예요. 그런데 그게 손실을 보면서 하루아침에 큰 돈을 날리는 분들이 요즘에 그렇게 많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게 내 삶의 화산이 터지는 사건이고 감옥문이 열리는 사건이거든요. 그런데 이때 배우자들이 화를 내는 건 정말 이해가 가죠. 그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고 일평생 회개를 하고 미안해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되겠죠. 그런데 제가 너무 안타까운 게 뭐냐면 대부분의 가정에서 화산이 터지면 이게 어떤 기회가 되냐면 비난과 무시의 기회, 이혼의 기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 문제로 이메일이 오는 분들은 대부분 배우자에게 이혼 소장을 받은 분들이에요. 왜냐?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있으면 그 돈을 내가 같이 갚아야 되니까 당신이 저지른 일에서 나는 탈출을 하겠다라는 거죠. 옥문이 열렸으니 간수 같은 배우자는 자살을 하든지 처벌받아 죽든지 나는 상관이 없고 나는 이 고난에서 도망을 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에게 가정의 값어치가 너무 형편이 없는 거죠. 그런데 이런 와중에 제가 정말 은혜를 받은 가정이 하나 있는데요. 이 가정의 한쪽 배우자도 주식을 했는데 문제는 다른 배우자 몰래 주식을 한 거예요. 그리고 더 큰 문제는 큰 돈을 투자했는데 그걸 다 잃어버린 겁니다. 그런데 잃은 돈의 규모를 들어보니까 보통 가정 같았으면 곧바로 이혼 소장이 날라올 금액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 가정이 놀라운 게 뭐냐. 처음 이 사건이 오픈됐을 때 왜 상대 배우자가 화가 안 났겠습니까? 화도 났고 싸우기도 엄청 싸웠죠. 그런데 상대 배우자분이 저에게 한 말이 뭔지 아십니까? 결혼을 하면 그 한 몸이 되는 거라고 하는데 정말 한 몸이 된다는 건 이 사람의 좋은 것만 하나가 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지은 죄의 결과 그리고 이 사람이 진 빚도 나와 하나가 되어야 되는구나. 이게 결혼이구나. 이걸 깨달으신 거예요.
그러면서 상대 배우자가 이걸 용서하고 감당하기로 결심을 한 겁니다. 그리고 머리를 차갑게 하면서 부부가 상의를 하면서 하나하나 갚아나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이 부부가 한쪽은 믿는 분이고 한쪽은 안 믿는 분이었는데 원래 안 믿는 분은 교회를 나올 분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나의 배우자가 작은 능력 가운데서 나를 버리지 않고 내 모든 실수를 용서하고 함께 짊어지니까 이게 너무 감동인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이때 배우자가 한 일이 뭔지 아십니까? 여보, 우리 같이 교회 나가고 같이 훈련받아서 우리 새 사람 되자고 이렇게 구원의 제안을 하는데, 여러분, 세상에 이걸 거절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배우자가 극심한 고난의 때에 나를 용서하고 섬겼는데 그때 나에게 구원의 제안을 하니까 구원의 문이 너무 쉽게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가자고 하면 가고 훈련 받자고 하면 받고 그냥 구원이 너무 순적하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돈을 잃은 배우자는 고난이 있는 가운데서 예배를 오니까 말씀이 너무 잘 들리면서 얼마나 은혜를 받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바로 이게 뭐냐? 바로 이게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적용이 바로 이런 거예요. 고난의 때를 구원의 이 기회로 삼으면 구원의 문이 활짝 열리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열린 문을 우리 앞에 뒀다라고 하시는데 여러분, 이 구원의 문이 언제 열립니까? 내 이웃과 내 배우자가 큰 고난을 당하고 나에게 할 말이 없는 죄를 지었을 때 그때 열리는 거예요. 바로 그때 고난당하는 사람을 섬기고 나에게 죄를 지은 배우자를 품고 용서하면 전도의 기회, 구원의 기회를 잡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여러분의 삶에도 화산이 터지고 옥문이 열리는 사건이 왔을 때 바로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적용, 전도하는 적용을 하셔서 내 이웃과 가족을 구원하는 여러분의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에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님들을 보면서 정말 큰 도전과 은혜를 받습니다. 하나님, 그들 삶에도 화산이 터지는 엄청난 고난의 사건이 있었는데 하나님, 그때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원망하는 때로 삼고 도망가는 때로 삼고 하나님 그렇게 좌절하는 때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은 그 고난의 때를 영혼 구원의 문이 열리는 때, 그래서 사람들에게 전도할 수 있는 기회로 그들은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삶에도 화산이 터지는 것 같은 고난이 올 때가 있습니다. 배우자가 나에게 큰 실수를 하고 상처를 줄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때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습니까? 그때 우리는 배우자를 비난하고 내 이웃을 비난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도망가는 때로 삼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의 삶에 화산이 터지고 큰 고난이 오는 그때는 전도하기 좋은 때라고, 너의 배우자를 영혼 구원하기 좋은 때라고, 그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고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관점을 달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을 보는 새로운 관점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는 비난하고 도망가기 좋은 때가 아니라 영혼 구원하기 좋은 때입니다. 그러니 주님, 오늘도 우리 가정에 우리 삶 가운데 고난이 왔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아니하고 배우자를 용서하고 품어서 내 배우자를 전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삼을 수 있도록, 내 주변의 이웃들을 전도하는 좋은 기회로 삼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그렇게 은혜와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회와 때를 놓치지 않고 영혼 구원하는 하루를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